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건축사 사무소의 최대 먹거리가 바로 대통령 세종집무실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와 관련된 설계 공모를 발표를 했고 칠십삼 개 팀이 신청을 했는데요. 일월 이십삼일에 현장 설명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신청한 업체를 보니까 단독 응모가 오십구 개, 공동 응모가 십사 개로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. 참가자를 대상으로 공모 지침을 설명하고 건립 부지를 확인하는 등 현장 설명회를 했는데 현장 설명회에 오십일 개 업체가 참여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오십일 개 업체가 현상 설계를 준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공동 응모가 십사 개 업체인데요. 최근에 대형 설계 공모의 진행을 보니까 메이저 업체들끼리 합종연횡을 통해서 정말 대형 업체들끼리의 전쟁이 일어나는 부분이 대형 설계 공모가 되겠습니다. 이러한 부분에서 중소사무소가 끼어들어가서 경쟁을 한다? 이 부분은 정말 너무나 어려운 게임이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서도 공동응모 십사 개 업체가 아마도 혈투를 벌일 것으로 보고 있는데 설계비 규모를 보니까 무려 백십일억 원입니다. 백십일억 원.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 상반기에 가장 큰 설계 공모가 아닌가. 그리고 또 국가적으로 상징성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앞으로 세종시에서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공공 프로젝트에서도 중요한 현상 설계가 될 것 같습니다. 일정을 보니까요, 사월 팔일 설계안을 제출하고 사월 십칠일에서 사월 이십삼일까지 국민 의견 수렴 투표가 있습니다. 정말 그동안 보지 못한 설계 과정이 나와 있는데 국민 의견을 수렴하고 국민들이 투표하겠다. 이 부분이 설계 공모 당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이게 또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국민투표가 이번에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사월 이십칠일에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지금 오십일 개 업체가 현장 설명회에 참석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최종적으로 이십 대 일 정도로 경쟁률이 마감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대형 건축사 사무소의 합종연횡, 그래서 중소사무소가 끼어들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. 정말 대형 사무소의 전쟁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관용 건축학교에서는 멤버십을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건축 기본 지식이나 건축 실무 지식을 공부하시려면 멤버십을 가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